안녕하세요. 티비조선 최재현입니다. 다름 아니라 그 지금 관세 협상 관련해서 미국에서는 계속 쌀개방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제 공식적으로 대변인도 공식 브리핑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물론 뭐 이제 저희 그 김영호 실장도 어제 티비 출연해서 말씀하시긴 했지만 그와 관련해서 팩트가 다른 부분은 공식적으로 미국 측에 이제 문의를 좀 하거나 이게 왜 이렇게 다른 브리핑이 나오는지에 대한 경위 조사 내지는 이제 물음 같은 것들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 좀 궁금합니다.
디테일은 남아있긴 하지만 서로의 국익을 위해서 아마도 서로 좀 다른 주장이지만 어, 용인하는 상태가 아닐까 싶은데요. 김용범 실장님 말처럼 저희는 추가 쌀 그리고 육류 개방 없습니다.
항의가 없다는 것은 그럼 그냥 정무적으로 어느 정도의 그냥 정치적 발언으로 용인하는 수준이라고 보면 되는지, 왜냐하면 그 내용 자체가 팩트가 애초에 좀 다른 부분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서 개방하냐 안 하냐는
죄송하지만 그 진위를 따지는 부분이 되려 국익에 손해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.
어.
지금 여러 번 그런 이야기들이 실제 트위터 맥락을 읽어보시면 정확하게 개방한다라는 표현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음.